현재 한국 시장 진출에 나선 중국 완성차 제조사들이 전례 없는 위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중국 저장성 차량 한 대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무언가 이상함을 느낀 운전자가 나와 차를 살핍니다. 이윽고 불길이 번지고 있습니다. 화재가 난 시각으로부터 12시간 57분이 지난 후에야 완전히 불길을 간신히 잡을 수 있었죠. 실제로 지난 4일 중국 자동차 전문 매체 시나오토에 따르면 최근 러시아 국민들 사이에서 러시아에 남아있는 유일한 완성차 제조업체인 중국산 전기차에 대한 신뢰도가 급격히 감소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러시아에서 퍼지고 있는 해당 영상에는 EV는 보닛과 도어가 열린 채로 30분간 짙은 연기를 내뿜었지만 실내에서 시작된 강한 불길은 좀처럼 잡히지 않았고 현재까지 2차 진화에 나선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 이로 인해 러시아 내부에서는 중국산 자동차에 대한 깊은 불신이 자리 잡고 있다는 충격적인 소식을 보도했습니다. 특히 해당 소식을 접한 왕천푸 BYD 회장은 배터리 폭발은 전기차 시장의 발전을 위협하는 가장 큰 적이라고 인정하면서도 하지만 BYD가 독자적으로 개발한 블레이드 배터리는 3원계 리튬 배터리보다 안전한데 이번 화재 원인이 차량 내부 결함이 아닌 외부로부터 기인하지는 않았는지 확인 중에 있다며 이번 책임을 회피하려는 듯한 면피성 발언을 해 국제사회의 비난을 받기도 했죠. 다행히도 이번 사고로 인한 목숨과 연관된 피해는 나지 않은 것으로 여겨지지만 현재 매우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은 이러한 중국 전기차 BYD가 전기차 화재 문제를 해결하지도 못한 미숙한 제품으로 한국 시장을 공략하겠다며 본격적인 시동을 걸고 나선 것이었죠. 실제로 BYD 코리아는 지난 16일 인천 중구에 위치한 상상 플랫폼에서 출범식을 열고 사업 전략 및 신차 출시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한국 기자단 80명과 한국 국회의원단, 유튜브 및 인플루언서까지 초대규모로 초청 행사를 진행하며 심지어는 한국 시장을 위해서라면 손해를 보고 팔겠다라는 황당한 발언까지 해가며 이상하리만치 한국 시장 진출에 열을 올리는 모습을 보인 것이었죠. 이에 대해 블룸버그 통신은 BYD는 21,600달러의 전기차를 통해 한국을 넘어서고 싶어한다는 제목의 기사를 통해 현대와 기아로부터 시장 점유율을 확보하기 위한 공격적인 가격 전략을 펼치고 있으며 한국 자동차 업계의 긴장감이 커지고 있다는 소식에 대해 보도했습니다. 실제로 중국 BYD의 전기 자동차가 한국을 이처럼 공격적으로 공략하리라곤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는데요. 확실히 수억 원대의 자동차 소비가 활발한 한국 시장이 전 세계 럭셔리 자동차 브랜드들의 주목을 받기는 하지만 인구수도 그다지 많지 않은 데에 더해 이미 전기차 중 현대의 기아차가 내수시장의 84.4%를 차지하고 있다는 점을 미루어 볼 때 그만한 가치가 있느냐는 것.
이에 이번 중국산 전기차의 한국 공략 시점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라는 의문이 불거지기도 했는데요. 실제로 최근 들어 중국은 한국 전기차 시장을 공략하기 위한 일환으로 정부 차원에서 보이지 않는 노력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4월부터 자동차와 가전 등 전기차를 해외 수출하는 기업에게 한 대당 보조금을 최대 2만 위안, 한화 약 397만 원을 지원할 것을 공언하였습니다. 사실상 팔면 팔수록 기업이 손해보지만 이를 정부가 메꿔주는 구조였죠. 이에 더해 현기차 누가 사냐, 중국차도 품질 좋아졌다 따위의 댓글을 인터넷 기사 혹은 유튜브에 중국의 특정 그룹이 조직적으로 작성하여 한국과 중국의 경쟁 산업 분야 여론을 중국 쪽에 우호적으로 만들려는 움직임이 포착되기도 한 만큼 중국 정부가 한국 시장 진출에 사활을 건 듯한 모습은 숨은 의도가 있을 수밖에 없다며 결국 이를 해소하지 못한다면 대한민국의 전기차 산업이 중국에게 밀려 뒤집힐 수도 있다는 보도가 쏟아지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실제로 이는 국내 언론 매체를 통해서도 보도되며 그저 의혹이 아닌 사실임이 드러나기도 했죠. 우리는 중국 전기차 메이커가 무려 60개가 넘는다는 점에 대해 주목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현재 이들의 생산 능력은 연 5천만 대, 중국 내수시장이 연 2,400만 대인 점을 감안하면 사실상 절반이 남는 구조입니다. 지난해 중국의 자동차 수출 대수는 491만 대로 일본의 442만 대를 제치고 처음 1위에 올라서긴 했습니다만 여전히 절반가량의 잉여분을 쳐내지 못하는 상황이었죠. 일부 동남아시아, 러시아, 멕시코 등 개발도상국으로 향하고자 하였으나 이들은 중국 전기차의 화재 사건에 대해 감정적인 반응을 보이다 못해 반중 운동을 벌이며 거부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더욱이 유럽 역시 수입 전기차 관세율을 기존 10%에서 45%, 미국은 기존 25%에서 100%라는 그야말로 폭탄 관세를 먹이게 되며 이들은 진퇴양난에 빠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리고 그들은 한 가지 꾀를 생각하게 됩니다. 바꿔치기. 바로 중국산 BYD를 다름 아닌 한국산으로 둔갑시키겠다는 전략이었죠. 전기차는 제조 공정이 내연차와는 조금 다릅니다. 모듈을 조립하는 식으로 만들어지는데요. 그리하여 이들은 이 모듈 조립 공장을 한국에 세우고 한국에서 조립하겠다며 나선 것이었죠. 이럴 경우 해외 소비자들이 BYD를 중국산이 아닌 한국산으로 인식, 사실상 해외 소비자들에겐 신뢰가는 제품인 한국산으로의 택갈이가 가능해진다는 것이었죠. 럭셔리 카에 관심 많은 한국 소비자들이 한국에서 생산된 중국 BYD를 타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이는 전 세계 시장에서 매우 좋은 선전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손해를 보고서라도 일단 팔아라. 나머지는 본사, 아니 정부가 다 해결해 줄 것이라는 말까지 지껄이며 한국 시장에 열을 올리고 있는 것이었죠. 실제로 중국 BYD는 평택으로, 또 다른 중국 전기차 업체 지리는 부산으로 본격적으로 위탁 생산을 위한 한국 업체와 손을 잡기로 했다는 소식이 지난달 4일 보도되며 그의 주장이 사실로 확인되기도 했죠.
일각에서는 한국은 미중 갈등 여파로 해외 진출을 위해 진출하는 작은 시장 중에 하나일 뿐 너무 과장된 해석이 아니냐는 반박을 하기도 했는데요. 그러나 그들의 말이 사실이라면 중국 정부 차원에서 삼성전자, 현대차 곧 망한다며 댓글 부대를 이용해가며 한국산 자동차를 견제한다는 것은 앞뒤가 맞지 않았기에 그의 주장은 설득력을 잃기도 했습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이번 한국에 진출한 BYD는 전기차 시장은 물론 한국의 자동차 보험 시장 진출에도 뛰어들었지만 오히려 중국 네티즌들이 가입하지 말라며 이를 말리고 있는 실정인데요.
幕一下新能源电动。
Let me expose the dark side of electric vehicle insurance. I'll break it down for everyone and explain why it's so hard to get insurance for used electric vehicles, or why the premiums are so high for cars that are 2 or 3 years old. Electric vehicles are still a relatively new thing. They've only been developing for a few years. Whether it's the manufacturers, their insurance companies, after-sales services, or repairs, everything is still in a period of adjustment and development. Many rules and definitions are still up in the air. In the past, when insurance companies provided coverage for fuel-powered vehicles, it was basically a money-making business for them. But now, when it comes to insuring electric vehicles, they can't just sit back and make money effortlessly. It's a lot more challenging, and they might even end up losing money.
刺激的是啥呀？
So what's the most shocking part? Well, if the chassis or battery pack of an electric vehicle gets a minor scratch, it's something that can be repaired or left alone. If it doesn't affect safety, or if it can be easily fixed, it could cost just 1,000 to 2,000 yuan to repair. But when you take it to a 4S dealership, they'll tell the customer, your battery case is affecting safety, you'll need to replace it. And when you replace the battery case, it'll cost over 10,000 yuan. That's just for replacing the battery case alone.
자국 네티즌들이 나서 중국 전기차는 물론 중국 전기차와 관련된 보험을 구매하지 말라고 소리치는 아이러니한 상황이었죠. 현재 자동차 구입 예정자 중 중국 브랜드 전기차를 고려하는 이는 10명 중 1명으로 90%가 넘는 비율에서 중국 브랜드를 고려하지 않고 있다는 대답을 하기도 했는데요. 또한 전체 응답자 중 5명 중 2명은 가격과 무관하게 아무리 싸도 구입하지 않겠다며 혐오감을 드러낼 정도로 중국산 전기차에 대한 거부감이 강한 것으로 드러나 관련 업체들의 고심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외국 투자자를 유치한다는 측면에서 어쩌면 장점이라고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들에게 생산시설을 내준 국가들은 하나같이 그 나라 그 업체들의 한 번 쓰고 버리는 일회용품과도 같은 상태로 전락할 뿐이라는 소식 전해드리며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10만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면 입가에 미소가 번질 것 같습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을, 재미가 없으셨다면 댓글로 피드백을 남겨주시면 최대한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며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